의외로로 끝나는 일군 규칙 동사 주회. 놀다 라는 뜻인데, 놀다에는 뭐 연기하는 거, 우리가 아니면 스포츠 하는 거, 악기를 연주하는 거다 들어갑니다. 자, 우리 주회 동사 10에서 0 내려갈 때까지 여러분이 먼저 동사 변화 하시면 되겠습니다. 보통 한 26초, 7초 제가 하는 것 같아요. 자, 편안하게 시작해 보겠습니다. 끝났습니다. 자, 역시 여러분 일군 동사니까 여기 어미 자리에 으, 으에스, 으, 에, 으, 오, 인, 에, 으, 제드, 은, 떼고 얘는 자음이기 때문에 아무 문제 없죠. 바로 가겠습니다. 내가 놀다부터 하니까 어때요? 주주, 띠주, 일주, 엘주, 누주옹, 부주에, 일주, 엘주, 한번더 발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주, 띠주, 일주, 엘주, 누주옹, 부주에, 일주, 엘주, 주주 뻥덩 라해 크레아스용 레크레이션. 해 크레아스용은 휴식 시간입니다. 내가 쉬는 시간에 뭐 그냥 편하게 쉬면서 놀았다라는 표현이겠죠. 자, 우리 근접 미래 근접 과거로 활용해 볼게요. 주배 주에 오후나 축구 할 거야. 주위행 두 주에 뒷피아노 나막 피아노 연주했어. 주주 앵홀 덩라 비에스 내가 연극에서 역할 하나를 연기해. 자 그래서 그냥 주에는 여러분이 사실은 중요한 게 여기 우리 스포츠나 악기 음악 얘기할 때 스포츠 종류는 아 다음에 전치사가 만나서 오가 된다라는 거 생각하시면 되고 우리 악기는 주에 다음에는 무조건 드를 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요거는 기억해 주시면 돼요. 주에 다음에 스포츠는 아고 음악 종류는 드라는 거. 동사 변화 세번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주주, 띠주, 일주, 엘주, 누주옹, 부주에, 일주, 엘주, 주주, 띠주, 일주, 엘주, 누주옹, 부주에, 일주, 엘주 주주, 띠주, 일주, 엘주, 누주, 홍, 부주의, 일주, 엘주